저 미국 방송 드라마에 내 이름이 오프닝에 올릴 수 있을까? 올려보고 싶다 라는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꿈을 갖게 되었죠. 씨비에스에 피칭을 하자마자 사장이 I wanna buy it 이라고 큰 소리로 얘기를 했어요. 그 뒤로 다음날 연락이 왔습니다. This is a remarkable show. I'm not just interested in. 바로 이 작품이야. 이 작품을 하고 싶어.
이 프로그램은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홉 제공입니다.
혹시 살아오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뒤흔들었던 영화가 있으실까요? 저의 경우는 바로 스필버그 감독의 이티입니다. 이 작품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친구들과 함께 봤었는데요. 돌아오던 그 버스 안에 장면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항상 장난치고 떠들고 그러던 친구들이 영화 팜플렛을 턱에 이렇게 두고 이티처럼 창밖을 보고 있었어요. 너무 감동적인 스토리 속에서 생전 처음 느껴보는 뜨거운 감정에 빠져들었습니다. 전 그때부터 할리우드 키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영화의 조건 없는 사랑의 관계가 시작된 것이죠. 안녕하세요. 현재 시즌 육 방송을 앞두고 있는 에이비씨 방송국 굿닥터의 수석 프로듀서이고 애플 티비 플러스에서 방송되고 있는 파친코의 공동 수석 프로듀서 이동훈입니다. 전 구십오 년 여름 유학을 오게 됩니다. 당시 미드들과 시트콤을 무척 즐겨봤었는데요. 오프닝 크레딧에 나오는 이름들을 유심히 보면서 한국 이름을 찾을 수 없는 저에게 터무니없는 꿈이 생겼습니다. 저 미국 방송 드라마에 내 이름이 오프닝에 올릴 수 있을까? 올려보고 싶다 라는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꿈을 갖게 되었죠. 저는 미국에서 영화 드라마 제작을 전공했습니다. 졸업 후 한국 드라마 호텔리어의 미국 촬영을 돕는 프로듀서로 미국을 한국을 오가면서 드라마 제작을 참여를 했었습니다. 과연 미국에서는 어떻게 제가 하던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되었는데요. 미국 내에서 한국 영화의 리메이크는 여러 편이 이렇게 되었지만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하였다는 사실과 한국 드라마 리메이크는 한 편도 되지 않았다라는 사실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 컨텐츠진흥원에서 미국 내 리메이크가 가능한 작품들을 모아서 미국 내 메이저 스튜디오 그리고 방송국 관계자들에게 직접 소개하는 K-Story in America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이 행사에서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바로 한국 드라마 굿닥터의 피칭이었는데요. 천재의사 두기와 레인맨이 만났다라는 피칭을 듣는 순간 어, 이 영화를 안 보고는 견딜 수 없는 궁금증에 빠졌습니다. 바로 이틀 만에 스무 개 에피소드를 다 보고 자폐증과 서반트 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다름을 통해서 환자들을 치유하고 그들의 마음까지 치유하는 아주 따뜻하고 감동적인 드라마였는데요. 바로 이티를 제가 보면 느꼈던 감정이 휘몰아치면서 바로 이 작품이다 라고 큰 소리를 질렀어요. 물론 마음속으로요. 제가 미국으로 돌아왔을 이천십삼 년을 돌아보면요, 미국에서는 anti-hero물과 잔인하고 어두운 소재들의 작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브레이킹 배드, 덱스터, 워킹 데드 등의 대표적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팔십 년대 한국에서 보았던 인기 미드를 기억해보면 뿌리, 두 얼굴을 가진 사나이, 천사 조나단, 초원의 집 등의 따뜻하고 인간미 넘치면서 가족 중심의 드라마가 대다수였었어요. 미국에서 분명 따뜻하고 인간미 넘치는 드라마가 큰 인기를 구가했던 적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천십삼 년 당시에는 팔십 년대 미국인들이 사랑을 누렸던 따뜻하고 기분 좋아지는 드라마가 없었기에 미국 시장에서 굿닥터와 같은 따뜻하면서 주인공이 지금까지 봐왔던 주인공과 다른 성공 가능성이 있다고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확신을 했습니다. 가장 적합한 작가를 찾기 위해 에이전시에 한국 작품을 보내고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한 작가를 선택하여 첫 피칭을 하게 되었고요. 파일럿, 즉 일부 이야기 요약과 함께 캐릭터들 시즌별 아이디어를 약 이십 분 정도의 분량으로 작가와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첫 관문이 방송국 피칭인데요. 씨비에스의 피칭을 하자마자 사장이 I wanna buy it 이라고 큰 소리로 얘기를 했어요. 피칭 루키였던 작가와 프로듀서들은 환호를 질렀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관문인 파일럿 제작에는 실패를 하고 맙니다. 드라마 제작 과정을 여기에서 보시게 되겠는데요. 피칭을 하는 방송국당 편수가 사백여 편이 됩니다. 파일럿 대본이 선택되는 건 사백 편 중에 팔십 편만이 선정이 돼서 그 팔십 편 중에서 여덟 편에서 열 편만이 파일럿 일부만 제작을 하게 되고요. 그 중에서도 세 편에서 다섯 편만이 열세 편 시리즈 오더를 받게 되고요. 그 중에서도 두세 편만이 가을 정규 시즌 오더를 받게 되고요. 그 중에서도 한두 편이 시즌 이를 오더를 받게 되고 시즌 오를까지 오더를 받는 경우는 오 년에 한 편 정도 나오는 정도로 엄청난 경쟁률을 띄워왔어야 됐던 거죠. 작품들을 만들면서 놓치지 않은 것이 제게 있다면 만나는 사람들과 하게 되는 일에 대한 관계를 소홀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관계가 무언가를 받으려는 관계가 아니라 조건 없이 주려고 하는 관계를 통해서 그들에게 진정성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속에서 더 구체적인 관계의 사례를 좀 본다면요. 굿닥터의 경우 데이비드 쇼어를 이천십이 년에 한국 드라마 작가협회 주최의 마스터 클래스에 초청을 하게 됩니다. 한국 드라마 작가들에게 미국 크리에이터 쇼러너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싶었고요. 제가 데이비드 쇼어 작가에게는 한국의 문화와 드라마 환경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양쪽 모두에게 제가 주고 싶었던 무언가가 있었던 거죠. 미국에서는 영화는 감독의 매체, 드라마는 작가의 매체라고 합니다. 데이비드 쇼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본 드라마로 기네스북에 오른 하우스의 크리에이터이자 작가이며 쇼러너입니다. 하우스가 시즌 팔까지 방영이 되었고 에미상에서도 여러 번 올랐고 수상까지 했습니다. 미국 드라마에서 쇼러너 겸 작가는 집필뿐만 아니라 모든 제작에 직접 참여하고 현장에서 감독들을 지휘하고, 한국 드라마에서 본다면 작가와 제작자가 합쳐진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대단한 친구와 친구가 되었고 이 친구에게 이천십육 년 굿닥터를 꼭 봐달라고 연락을 하게 됩니다. 그 뒤로 다음날 연락이 왔습니다. This is a remarkable show. I'm not just interested in. 바로 이 작품이야. 이 작품을 하고 싶어. 모든 방송국 사장이 데이비드 쇼어라는 큰 작가가 피칭을 한다고 하니 다 나와서 피칭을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천십칠 년 드디어 굿닥터가 가을 첫 방송을 하게 됩니다. 에이비씨 방송국에서 이십일 년만 월요일 밤 데뷔 최고 시청자 수 천백이십이만 명이 본방사수를 하게 되고요. 팔 년 반 만에 월요일 밤 최고 시청률도 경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월 구일 날 방송됐던 에피소드는 엔씨아이에스, 빅뱅 이론보다도 많은 시청자 수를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하여서 시즌 이를 빠르게 결정을 하게 되고 매년 시즌을 결정을 해줘, 해주었고 올해 시월 삼일 시즌 육의 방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즌 육의 에피소드 여섯 번째는 바로 백 개 에피소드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데이비드 쇼와 이천십이 년에 처음 관계를 맺고 이천십칠 년 굿닥터로 다시 만나 지금까지도 함께 굿닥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공동 수석 프로듀서로 참여한 파친코의 경우도 이 조건 없는 관계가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이천칠 년 부산 영화, 부산 영화제에 처음 만나 잘 알게 된 친구가 미국의 대형 에이전시 친구가 한국에 들어가니 어, 좀 미팅을 주선해 주지 않겠니? 라고 연락이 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저는 감독들과 프로듀서들과 미팅을 만들어 주게 되고요. 바로 그 친구가 파친코 수석 프로듀서 중에 하나인 테레사 강입니다. 이 친구의 소개로 파친코의 제작사인 미디어레즈의 수장인 마이클 엘렌버그와 친분을 갖게 되었고요. 이천십육 년에 한국 초청을 통해서 한국 작품을 함께 하자는 약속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유태인인 마이클은 이민자의 이야기에 크게 공감하면서 또한 미국 내에서 대부분이 모르는 한일 간의 역사도 알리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초창기에 컨설팅으로 참여하여 공동 수석 프로듀서로서 여러 분야를 관여하며 작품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한국 내에서 미팅들이 기억에 남는데요. 한국 내에 계신 많은 분들이 이거 너무 작은 이야기예요. 어, 너무 잘하는 이야기라서 재미있을까요? 하지만 파친코를 준비하고 있던 저뿐만 아니라 작가, 제작자들은 이렇게 생각했죠. 이민자의 이야기, 디아스포라는 한국인 안에서 본다면 마이너한 이야기가 될 수 있지만 한국 밖으로 나가면 메이저 이야기가 될 수 있다라고요. 그 이유는 전 세계에서 다른 나라로 삶의 터전을 옮겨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이민자들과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은 바로 이민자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파친코도 마찬가지로 굿닥터와 같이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제일 적극적이었고 피칭 때 피칭을 듣고 눈물을 흘렸던 애플 티비 플러스로 결정을 하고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가을 한국에서 첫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올 삼월에 애플 티비 플러스로 어, 스트리밍 되어 전 세계 비, 비평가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시즌 이를 집필 중에 있고요. 수휴 작가는 시즌 사까지 기획을 해둔 상황입니다. 한국도 그렇지만 미국 헐리우드도 생각보다 좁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관계, 네트워크를 통해서 제가 알고 지내는 작가들이 많아지고 이런 작가들과 편하게 한국식 치맥 모임을 만들어 보게 되고 편하게 만나면서 목적 없는 관계로 말이죠. 그리고 그 안에서 알게 된 것들을 열심히 공부하고 익히게 되면서 제 꿈에 다가가게 됩니다. K-드라마의 위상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삼 년, 십사 년 당시 처음으로 한국 드라마의 미국 리메이크를 시도할 때를 돌아봅니다. 굿닥터, 별그대 외에도 세네 편의 한국 드라마들과 영화, 웹툰들을 가지고 미국 내 스튜디오들과 방송국에 노크했죠. 하지만 막상 이 작품을 보는 사람은 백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될까 말까였습니다. 미국인들에게는 한국 작품들을 자막으로 봐야 했기 때문에 쉽지 않았겠죠. 하지만 구 년이 지난 지금 우리들은 놀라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여름 신의 선물 리메이크가 방송이 되었고 이천십칠 년 가을 정규 방송 굿닥터, 이천십칠 년 가을 방탄소년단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 첫 퍼포먼스 출연, 이천이십 년 기생충의 아카데미 본상 수상, 이천이십일 년 미나리 여우 조연상 수상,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 돌풍, 이천이십이 년 빠찡코의 전 세계적인 인기 등으로 한국 콘텐츠에 대한 대우와 한국인, 한국계들을 대해주는 헐리우드가 완전히 달라진 것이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헐리우드는 할리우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한국 콘텐츠에 대한 폭발적인 관심이 생겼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작품들의 성공을 보면서 많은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제가 헐리우드 kid로 살아오면서 피부로 느낀 점에서 한국 콘텐츠의 성공을 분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 당시 작은 스크린으로 미국 드라마를 극장에서는 홍콩 영화들과 헐리우드 영화들을 보면서 살아온 세대들이 현재 한국 콘텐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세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이유로 미국적인 영상 문법의 영상 만들기를 통해 미국인과 전 세계인들에게 익숙한 구조의 한국적인 문화를 통한 변형, 트위스트가 가미되면서 특별함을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기생충은 사회계층의 보편적인 이야기와 함께 반지하에 사는 한국적인 계층을 보여주며 특별함을 가미했고요. 오징어 게임의 경우 서바이벌이라는 장르 안에서 한국 사회의 현실적인 측면과 함께 한국적이지만 해외에서도 비슷한 게임이 있을 법한 단순한 게임을 가미하면서 독특한 작품을 보여주었죠. 부산행도 해외에서 열광하는 좀비 이야기에 한국형 열차와 가족이라는 틀 안에 집어넣어서 조금씩 비틀어진 점을 부각시켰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누구와 관계를 맺고 계신가요? 이 관계의 목적과 이익을 위한 것은 아닌가요? 당신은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얻으려고만 하지 않나요? 지금 만나시는 모든 관계에서 여러분들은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려는 관계로 발전시켜 본다면 지금 당장은 예측하지 못하는 먼 미래, 아니 오 년, 십 년 후에는 아마 최선을 다했던 일들과 주려고 했던 관계들이 당신에게 주어지는 관계로 발전하여 당신의 꿈을 이룰 거라 믿습니다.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꿈을 이루었을까요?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홉 제공이었습니다.